안녕하세요. 한테타 채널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펌웨어 업데이트 사항을 좀 살펴보려고 나왔는데요. 올해는 예년에 비해서 펌웨어 새로운 기능이 좀 나오는 게 덜한 것 같습니다. 아마도 fsd 쪽의 개발자들 역량이 많이 집중되어 있어서 바빠서 아마 그런 거 아닌가 싶은데요. 최근에 일론 머스크가 올해 홀리데이 선물을 준비하고 있는 듯한 그런 트윗을 한 적이 있으니까요. 크리스마스 즈음해서 뭔가 재미있는 펌웨어 업데이트 사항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뭔가 묘한 의미의 트윗도 한번 또 한 적이 있죠. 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아주 좋은 기능, 혹은 또 우리가 그동안 많이 원했던 기능, 그런 것들을 준비하고 있다고 하니까 올 연말까지 뭔가 새로운 펌웨어가 나올 것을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도 현재 가장 최신 펌웨어는 이천이십 점 사십사 점 십오 버전일 것 같습니다. 맨 먼저 오토파일럿 속도 설정 방법이 조금 더 편리하게 바뀌었습니다. 오토파일럿의 속도 설정을 보면 현재 속도라는 탭이 새로 생겼는데요. 수동으로 운전을 하다가 고속도로에서 오토파일럿을 켤 때 현재 내가 주행하고 있는 속도로 켜졌으면 하는 생각들 많이 하셨을 거예요. 아마 그런 요구를 반영한 것 같은데요. 모델 S나 X 같은 경우에는 오토파일럿 레버가 따로 있기 때문에 제가 예전 영상에서 알려드린 것처럼 오토파일럿 레버를 아래나 위쪽으로 한번 밀었다가 몸쪽으로 두 번 당기면 현재 속도로 설정을 할 수는 있었거든요. 약간의 뭐 팁이라면 팁이라고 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모델 쓰리는 사실 그런 방법이 없었습니다. 예전에 이런 현재 속도로 키는 메뉴가 없었을 때는 예를 들어서 오토파일럿 최고 속도를 백이십으로 설정해 놓으셨다면 백으로 주행 중에 오토파일럿을 켜게 되면 갑자기 백이십까지 쭉 가속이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불편해하는 분들이 계셨거든요. 그리고 속도 제한에도 예전에는 이렇게 마이너스 십에서 플러스 십까지 이렇게만 설정할 수 있었는데요. 그러니까 제한 속도가 백십인 고속도로라면 이렇게 설정을 해놓으면 백으로 오토파일럿 속도가 설정이 되는 거고요. 만약에 플러스 십으로 해놓으면 백십인 고속도로에서 백이십으로 설정이 되겠죠. 그런데 이 비율이라는 메뉴가 새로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제한 속도가 백인데 이렇게 플러스 삼십 퍼센트로 해놓으면, 어, 속도가 백삼십으로 설정이 된다는 의미인 것 같아요. 그래서 고속도로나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는 오토파일럿 최고 속도를 설정하는 범위가 좀 넓어졌습니다. 그러나 이 메뉴는 고속도로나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만 해당이 되고요. 그 외의 도로에서는 현재 그 도로의 제한 속도의 플러스 십 이상으로는 설정이 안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미디어 검색 개선사항 이런 게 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별 해당이 없을 것 같아요. 스포티파이 같은 서비스가 제공되는 외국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음악을 검색하거나 할 때 좀 더 검색 결과가 좋아지고 뭐 그런 내용인 것 같은데 우리나라는 별 해당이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미디어 출처라는 것도 미디어 플레이어 설정, 그 다음에 소스로 가보면 이런 게 새로 생겼습니다. 라디오, 전화, TuneIn인데 뭐 어차피 선택이 안 되거든요, 우리나라는. 아마 외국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가라오케도 있고 뭐 스포티파이도 있고 여러 가지가 많이 있는데 그 중에 본인이 안 쓰는 메뉴는 여기서 끌 수가 있게 그렇게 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스포티파이 서비스가 우리나라에도 들어온다는 뉴스가 몇 번 있었는데 우리나라에 빨리 들어와서 그렇게 되면 아마 테슬라에도 스포티파이를 음악 기본 메뉴로 제공을 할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스포티파이가 빨리 우리나라에도 들어왔으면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음성명령 언어를 한국어뿐만 아니고 다른 언어로 설정을 할 수도 있게 바뀌었습니다. 예를 들면 음성인식을 뭐 예를 들면 영어로 이렇게 바꾸게 되면, 제가 좀 발음이 구리기는 하지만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laughs> Fold side mirror. 네, 사이드 미러가 접혔죠. Unfold side mirror. 뭐 영어가 더 자신 있는 분들은 영어로 바꾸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이 사이드 미러를 접고 펴는 것을 사실 제일 많이 쓰실 텐데요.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존댓말로 해줘야 잘 됩니다. 사이드 미러를 접는 거는 뭐 관계가 없는데요. 사이드 미러 접어. 사이드 미러를 펴는 거는 이게 반말로 하면 잘 못 알아들어요. 사이드 미러 펴. 못 알아듣죠. 그런데 존댓말로 사이드 미러 펴주세요. 사이드 미러를 접거나 펴기 위해서 한 번 누르고 또 두 번 누르고, 사실 주차할 때 이 운전대를 막 돌리면서 바쁜 와중에 사이드 미러를 접어야 되는데 번거롭거든요. 그럴 때는 음성으로 하시는 게 훨씬 편리합니다. 여기까지가 아마 이번 업데이트인 것 같고요. 그 이전에도 또 우선순위 블루투스 장치, 글로브박스 비밀번호 이런 게 있는데요. 블루투스 우선순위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사용자들의 요구를 반영한 것 같은데요. 지금 여기 등록된 아이폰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제 폰 그리고 다른 가족의 폰 이렇게 있을 때 두 명이 동시에 차에 탑승하면 음, 어떤 폰으로 연결할지를 차량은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지 않는 폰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선순위를 만약에 내 폰으로 더 우선 두고 싶다 그러면 여기 우선순위 기기 이렇게 선택을 해주면 여기에 별표가 생기면서 두 대가 동시에 차량 근처에 왔을 때 이 폰으로 더 먼저 블루투스를 연결한다는 그런 의미 같습니다. 글로브박스 비밀번호는 여기 안전 및 보안의 글로브박스 비밀번호를 사용하는 걸로 선택을 하시면 비밀번호를 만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글로브박스 비밀번호가 이제 설정이 된 거고요. 글로브박스도 사실 사이드미러처럼 이거 한번 누르고 또 이거 한번 누르고 두 번 눌러야 열 수가 있는데요. 번거롭죠, 사실. 그래서 이것도 음성명령으로 하는 게 조금 더 빨리 열 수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글로브박스 열어.
네, 바로 열리지가 않고 비밀번호를 입력하라고 이 창이 뜨잖아요. 그래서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그제야 글로브박스가 열립니다. 근데 글로브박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 발렛 모드처럼 다른 사람한테 차량을 넘길 때 발렛 모드 설정을 하면 글로브박스가 그냥 잠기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문제가 없는데요. 뭐 그 외에 특별히 글로브박스를 좀 비밀번호를 설정하고 싶다 이런 분들은 사용할 수 있겠네요. 여긴 지금 고속도로나 자동차 전용도로가 아닌데요. 오토파일럿 최고 속도를 현재 속도로 해놓고 현재 최, 최고 제한 속도는 육십 킬로미터지만 현재 이십칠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는데 바로 이십육 킬로미터 현재 속도로 설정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속도 제한 쪽으로 바꾸고 비율로 해서 이십 퍼센트를 더 높게 설정할 수 있게 지금 해놨는데요. 지금 이 도로의 제한 속도가 육십이니까 육십에 이십 퍼센트면 십이 킬로미터를 더, 그래서 칠십이 킬로미터로 설정할 수 있다고 여기에 회색으로 이렇게 표시는 되는데 실제로, 실제로 그럼 칠십이로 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칠십으로 밖에 안 되죠. 그래서 고속도로나 자동차 전용도로가 아닌 경우에는 제한속도보다 십 킬로미터까지만 설정이 가능하다. 네, 지금은 고속도로고요. 현재 제한속도가 백 킬로미터입니다. 그런데 최고속도 대비값을 플러스 이십 퍼센트로 해놨기 때문에 지금 오토파일럿을 백이십으로 실행할 수 있다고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잖아요. 여기서 삼십까지 올리게 되면 이 숫자도 같이 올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오 퍼센트, 백이십오까지 됐죠. 이제 삼십까지 올리게 되면 백삼십이고 이 상태에서 오토파일럿을 실행하면 바로 백삼십으로 세팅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업데이트 되기 전에는 고속도로에서도 최고 십 킬로미터까지만 더 설정을 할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고속도로에서 좀 더 고속으로 오토파일럿 최고 속도를 설정하고 싶은 분들은 이제 그 선택폭이 좀 넓어졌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난번 치터 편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을 안 드린 게 있는데요. 아마도 그 케이비에스 시사기획 창에 나왔던 오너 세 분이 세 분 다 그런 식으로 운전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그게 당연한 운전법으로 생각하고 계실지 모르겠는데, 오토파일럿 실행해 놓은 상태에서는 그냥 손 떼고 이렇게 있다가 일 킬로미터를 이렇게 주행하고 나서 경고가 떴을 때 운전대를 뭐 흔들어 준다던가 버튼을 조작해서 이 경고를 해제시키고 또 손 놓고 있다가 경고 뜨면 또 해제시키고, 뭐 이게 당연한 운전법으로 알고 계신 분들이 꽤 많은 것 같은데요. 그렇지가 않고요. 항상 그냥 이렇게 손을 운전대 위에 얹어놓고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만약에 손을 떼고 있다가 경고 뜰 때마다 그냥 풀어주는 식으로 운전하는 분들은 예전에 오토파일럿 인명사고 난 경우에도 보면 충돌 직전 몇 초 동안 운전자의 손이 운전대 위에 없었는지 그런 게 다 저장이 되거든요. 그래서 만에, 만에 하나 사고가 났을 때 본인의 손이 운전대 위에 있었는지 없었는지가 다 로그 기록에 남기 때문에 사고 처리하는데 좀 불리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운전대 위에 손은 항상 얹어 놓으시는 게 사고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 만에 하나 사고가 났을 때도 불리해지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계시면 좋겠네요. 자, 그럼 오늘은 그동안 밀렸던 펌웨어 업데이트 사항 정리를 해봤고요. 십이월 말쯤에 아마 일론의 예고처럼 뭔가 재미있고 좋은 기능들이 추가되는 펌웨어 업데이트가 나올 것 같으니까요. 기대를 좀 해보고 그때 펌웨어 업데이트 새로운 내용이 나왔을 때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